자, 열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 사연이고 고조 백수님께서 사연을 보냈습니다. 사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나이 서른네 살, 학력, 실업계 고등학교 졸업, 성적 바다, 출석 무단 두 번, 경력 칠 년 삼 개월, 자격증 일종 대형, 지게차, 굴삭기, 기중기, 어, 지게차 빼고 장롱면허, 컴활 상급, 정보기기 운영 기능사, 그리고 사회복지사 이 급. 지금 저의 고민은 순천에 폴리텍 십 개월 과정이 있는데 그걸 갈까 생각 중입니다. 대기업 바라지도 않고 중견기업 상주직 좀 그 정도 가고 싶어서 뭐라도 해야 갈 수 있지 않나 해서 너무 늦었지만 벌써 서른다섯 대네요. 희망 있지 않을까 해서 형님께 사연 쓰게 되었습니다. 일. 나에게 어떤 길이 있는가? 이대로는 그냥 중소기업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 밖에 못 가고 처우도 안 좋고 미래도 안 보여서. 이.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? 자문 구할 사람도 없고 혼자 생각하다가 폴리텍 생각했던 겁니다. 여기서 좀 열심히 하면 지금보다 낫지 않을까 생각해서. 삼. 어느 과를 가야 하는가? 모르겠습니다. 정말 종류도 많고 뭘 해야 하는지. 사. 어떤 일을 하고 싶은가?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솔직히 없습니다. 오. 어떻게 일하고 싶은가? 큰 월급 바라지 않고 상직에 일이 좀 편하고 워라밸 챙기고 전망 있는 일 하고 싶어요. 라고 적어줬습니다. 사실 이게 기-, 사연이 굉장히 긴데 제가 굉장히 많이 좀 커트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분이 글을 본인도 알겠지만 굉장히 중구난방으로 적어놨습니다. 솔직히 인정하시죠? 백수님? 본인이 굉장히 두서없이 솔직히 말할게요. 약간 좀 너무 낙서하듯 적어놨어요, 이게. 그래서 자, 핵심만 뺐습니다. 핵심은 이래요. 핵심은 정리하자면. 그게 이 사연 정리하기 더 좋아요, 이게. 일단 이분이 나이가 많고요. 스펙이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니고 경력을 있지만 사실 정말 제대로 된 경력은 없어요. 이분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서 많이 많이 했어요, 이게. 그래서 이분이 보면 뭐 마트에서 일하고 그리고 컴퓨터 에이에스 회사에서 일하고, 네. 대기업 계열사, 어, 일하고 지금 생산직 이제 일하고 그 마지막에 이제 납품, 납품을 했습니다. 그 운전은 좀 할 줄 아시겠네요, 운전은. 그래도 이분이 뭐 재능이 아예 없는 분은 아니에요. 운전은 좀 잘하겠네요. 큰 차로 운전했다 보니까 이분이 그동안 삼 점 사 톤, 사 점 오 톤, 아니, 삼 점 오 톤, 사 점 오 톤, 그러니까 좀 큰 차로 운전했어요. 그러니까 운전은 좀 잘하실 것 같아요. 사고 난 적 없죠? 여태까지. 운전하다가 뭐 박았다 사고 난 적 없죠? 사고 경력 있습니까? 없습니까?
뭐 지게차도 자격증이 있으니까 못하는 건 아닌 것 같고. 예. 근데 님이 메타, 메타인지를 그렇게 잘하는 분 아닌 것 같아요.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어, 단순 고졸에다가 뭐 자격증도 사실 뭐 그렇게 엄청나게 좋은 자격증은 없는 것 같고, 경력도 사실 좋은 자격증은 아니에요. 굉장히 두서가 없습니다. 근데 본인은 중견기업 상주직 아마 생산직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생산직. 그러니까 중견기업 주간 생산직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예. 요거죠. 혹시 목표라는 뭐 회사 같은 거 있나요? 뭐 내가 봐놓은 회사들 뭐 있습니까? 본인이 아는 거 없어요? 굉장히 뭔가 막연하네요. 막연하네. 예. 그러니까 좀 메타인지를 못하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. 뭔가 본인이 이렇게 하고 싶은 건 있는데 눈은 높은데 왜 눈이 높을까요? 바로 현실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그러니까 상주직이 뭐예요? 생산직 생각 안 해봤다고요? 아니, 그럼 <laughs> 어떤 상주직 얘기하는 겁니까? 어떤 상주직? 보통 중견기업이면 제조업이면 보통 생산직, 공무직, 그 포지션도 많잖아요. 보통 이제 고졸이 말 수 있는 게 생산직, 공무직인데, 근데 좀 메타인지를 좀 많이 좀 못 하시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. 대놓고 말씀드릴게요. 못 갑니다. 못 갈 것 같습니다. 좀 죄송한 얘기지만. 본인이 뭘, 어디를 가야 될지, 뭐 어떤 회사가 있는데 괜찮을지, 아니면 뭐 어떤 파트에서 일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명확한 게 없어요. 이게 막연해. 아니, 상주직이란 어디 있습니까? 상주가 뭔지 아세요? 상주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? 상주라는 게 뭐냐 하면요, 간단합니다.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는 거예요. 교대근무 안 하는 직업을 상주직이라 합니다. 상주. 근데 그 뜻 알고 계셨습니까? 보통 우리가 직업이라면 두 가지가 있어요. 제조업이면 상주가 있고 교대가 있어요. 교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주간, 야간, 아니면 뭐 오전, 오후, 야간 이렇게 교대로 근무하는 거.
상조는 뭐냐면요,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는 겁니다. 잔업 있으면 그냥 늦게까지 일하고, 그러니까 밤을 새지 않는 거죠. 그리고 주말에 쉬고. 근데 너무 욕심 많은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본인은 힘든 거 하고 싶지 않고 좀 괜찮은 회사에서 돈 좀 받고 복지 받고 싶다 이 말이잖아요. 네, 확실하게 말씀드리면. 근데 본인 같은 사람을 이 회사가 뽑아줄 것 같습니까? 그리고 중견기업도 모르잖아. 어디가 중견기업이고 어디가 대기업이고 모르잖아요. 사실 이거는 굉장히 본인한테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. 나이가 적은 나이가 요즘에 인터넷이 다 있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지역의 중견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이건 알아야 됩니다. 다 몰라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돼. 근데 하나도 아는 게 없어요. 그리고 보통 제조업이면 상조직이면 종류가 많잖아요. 종류가 많고 대졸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고졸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. 본인 고졸이잖아요. 그 고졸이 뭐예요? 고졸은 현장직입니다. 현장직. 그렇죠, 여러분? 현장직이 뭐예요? 보통 생산직, 물류, 공무 이쪽입니다. 그렇죠? 나머지 쪽은 뭐예요? 나머지는 사무기술직이 사무직이야. 그 이쪽은 뭐예요? 대졸자 아닙니까? 포지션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. 그렇죠, 여러분? 큰 회사에서도 업무 구분, 학력 구분이 딱 돼 있어. 여러분 채용공고 보시면 나와 있잖아요. 어떤 파트 딱 나와 있어요. 뭐, 어, 뭐 지원 자격. 보통 현장직은 고졸 또는 전문대졸. 그리고 사무직, 사무기술직은 뭐 사 년제 뭐 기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. 아니면 뭐 전공 같은 게 있으면 뭐 만약 일반 사무직 상경계열 졸업자. 아니면 뭐 그런 품질이나 이제 생산 파트, 그러니까 생산 뭐 관리면 뭐 기계, 화학, 전자 쪽 전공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, 여러분. 근데 본인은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뭐 상주직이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본인 현장에 하고 싶지 않은 거잖아. 근데 중견기업에서 현장에 안 하려면 대조를 해야 됩니다. 대조. 그 스펙이 좋아야 돼. 근데 본인이 지금 뭐 고졸입니다. <clears throat> 고졸이야. 아니 너무 모르는 거 아니에요? 너무? 너무 많이 모르는 거 아니에요? 메타인지를 진짜 못 하시는 것 같아요. 이 취업 분야에서만큼은. 하... 못 갑니다. 그러니까 못 가요. 솔직히 좀 혹시 본인이 뭐 좀 머리 나쁘다는 소리 혹시 살면서 많이 들었어요? 뭐 생각이 없다, 좀 너무 좀 아는 게 없다 이런 식으로 좀 뭐 머리 나쁘다는 식으로 혹시 뭐 혼나본 적 있습니까? 왜냐하면 이게 글을 많이 적었는데 내용도 없고 아까 제가 봤지만 너무 두루뭉실해요.
네. 그러면 잘 들으세요. 제가 좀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. 냉정하게. 일단 님 대기업 중간 못 갑니다. 네, 택도 없습니다. 택도 없어요. 아니 요즘 스펙 좋고 경력 있는 사람도 대기업 중개 물 먹는데, 아, 일자리가 많아요. 근데 좋은, 근데 저런 데 스펙이 엄청 좋아야 돼. 순천, 순천 여수가 울산 다음으로 좋은 곳입니다. 여순광이나 해가지고 그 전남의 여수, 순천, 광양 이쪽에 대기업이 많아요. 대기업 철강이나 대기업 석유화학이 많아요. 근데 그런 데 스펙이 엄청 좋아야 돼. 근데 이분 스펙이 없잖아요. 그리고 그런데 나이를 봅니다. 나이를. 나이를 봐요. 나이를 한참 먹었어요. 삼십 대 중반이에요. 거기다가 고졸에다가 뭐 없어요 이게. 물론 이거 자격증이 있긴 하지만 이게 뭐 크게 어필될 수 있는 자격증은 아니에요. 산업기사 이상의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. 그리고 관련 분야에 오래 일하는 것도 아니에요. 이분이 보면 일을 하긴 했지만 약간 좀 잡학식으로 많이 했어요. 이게. 그럼 님이 현실적으로 갈 수 있는 데는 일반 현장직, 현장직. 현장직 가기 싫어요? 현장직은? 현장직 가기 싫습니까? 솔직하게 물어볼게요. 일단 대기업 중견은 안 됩니다. 안 돼요. 대놓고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폴리텍 십 개월 과정. 네. 십 개월 과정 뭔지 아십니까? 이게 약간 직훈하고 똑같습니다. 여러분, 폴리텍이 전문학사 과정이 있고 기능사 과정이 있습니다. 이건 기능사 과정이에요. 전문학사 과정 뭐냐? 말 그대로 이 년제, 삼 년제입니다. 그러니까 들어가서 이 년, 삼 년 일하면 이제 졸업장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면 그 졸업장 가지고 있으면 학력 인정돼요. 전문대절 이제 졸업한 거 똑같이 나오는 거야. 그게 이제 전문학사 과정. 예, 우리가 이거 일반 대학 전문대 이 년, 삼 년짜리 과정인데 이거는 뭐냐 하면 이제 기능사 과정입니다. 기능사. 예, 좋게 말해 기능사지. 약간 직훈 과정 똑같아. 직훈. 직업훈련학교나 이제 인력 개, 인력 개발한 가보면 이제 육 개월 과정, 팔 개월 과정, 십 개월 과정 있거든요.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. 단지 다른 거는 거기는 이제 직업훈련학교에 배운다 치면 이거는 이제 폴리텍 안에서 배우는 거야. 근데 과정 똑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십 개월 채운다고 해서 학력 인정되는 게 아닙니다. 학력 인정되는 거 없습니다. 그냥 여기서 들어가서 그냥 자격증 따는 거예요. 근데 저분이 머리가 좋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막상 가도 자격증 못 따고 나올 것 같아요. 그냥 시간 낭비만 할 것 같습니다. 십 개월 동안. 제 개인적인 비추입니다. 네, 비추예요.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저는 안 가신 거 추천드립니다. 네. 네. 이분이 무슨 자격증 공부를 열심히 할 정도 그렇게 학구열이 불타거나 책을 많이 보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굉장히 좀 뭔가 이제 온라인이긴 한데 뭔가 좀 대화 가는 것 하는 것도 보면 너무 좀 두서가 없고요. 그리고 살면서 책을 본 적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. 제 말이 맞나요? 그러니까 뭔가 뭐 공부를 통해서 뭔가 이제 성취를 맛봤다거나 그런 경험이 좀 없는 분 같아. 예. 그러니까 본인이 약간 솔직히 말해서 나는 공부를 하면 뭔가 안 되는 사람인 것 같아. 그냥 그렇게 좀 마음먹은 것 같아요. 예. 예. 그러니까 일 번, 이 번 자, 안 되고, 예. 그냥 폴리텍 하지 마세요. 그럼 이 번, 삼 번 대답 필요 없죠. 예. 상주직도 못 갑니다. 이, 삼, 오는 필요가 없는 거야. 이거 다 지울게요. 필요 없어. 이것도 필요 없고, 자, 이것도 필요 없어요. 자, 그 간단해졌죠, 여러분? 왜냐, 폴리텍을 안 가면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일단 님한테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건 우-, 운전을 좀 한다는 거, 운전. 네, 운전. 그럼 운전 일을 할 수 있는 걸로 저 노려보는 거 어떨까요? 운전. 예. 운전은 그래도 좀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아요. 예. 운전 쪽 일을 알아보는 거 어떨까? 운전. 예. 핸들 잡고 일하는 거. 그게 좀 님한테 그나마 희망이 보입니다. 님은 보니까 뭔가 어떤 학교를 가거나 뭐 그런 스펙을 올리는 것은 사실 소질이 그렇게 많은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나마 다행인 건 이분이 일종 대형이 있다는 거예요. 일종 대형. 아, 택배도 안 되고, 택배도 머리 써야 돼요. 택배도 안 될 것 같아요. 저분이 뭐 체력이 좋다거나 유두리가 많은 사람 아닌 것 같아요. 제 생각엔 버스 기사나 아니면 이제 그런 왜 탱크로리차 있잖아요. 예, 그런 거 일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. 보통 저는 이제 전라도 쪽이면 그런 왜 화학차 있잖아요. 약품차. 약품차나 탱크로리차 있단 말이야. 차라리 그런 운전 일을 알아보는 게 어떨까요? 운전. 예. 님한테 현실적으로 맞는 게 그거 같아. 예. 아니면 이제 버스 기사 일을 알아보시던가. 예. 운전. 그러니까 계속 한 가지 반복하는 거 있잖아요. 예. 일정 대형은 있으니까 바로 일할 수 있어요, 이분이. 그래서 버스 일하, 일하고 싶으면요, 수도권에 한번 알아봐요. 날 잡아서. 예. 아니면 이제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편의점 그 납품기사. 예.
편의점 이제 그 배송하는 거 있잖아요. 편의점에 이제 그 삼각김밥이나 이제 샌드위치 배송하는 거 있거든요. 돌면서 하는 거. 예, 그거. 전 현실적으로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. 예, 그거 정도? 그게 본인한테 좀 맞는 것 같아요. 다른 건 사실 생각이 잘 안 나요. 다른 부분은. 어떻습니까? 좀 단순해졌죠, 여러분. 님이 갈 수 있는 길이. 그러니까 님이 아예 뭐 일을 못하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. 아픈 데 없죠? 어디 몸이 불편하거나 뭐 지병 있는 거 없죠? 그럼 됐어요. 그러면 그나마 희망이 보이는 게 예, 운전 쪽 일인 것 같아요. 운전 쪽 일. 예. 운전 쪽으로 좀 가다가 잡읍시다. 예, 일단 내가 그런 운전 차량 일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는지 그런 거 알아보시고요. 그런 취업 자리 같은 거. 예. 아, 제조 공장 못 다. 저분이 공장 일을 적응할 사람은 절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공장에 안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운전 관련 일, 뭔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일, 뭐 그쪽 일이 없으면 버스 쪽 일 알아본다거나, 예. 아니면 뭐 법인 택시 같은 일 알아본다거나. 그러니까 운전 쪽 일을 중점적으로 좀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제가 당장 어떤 운전 쪽 당장 뭘 하라 이렇게 말씀 못 드리고요. 본인이 알아보셔야 돼요. 찾아보셔야 돼요. 뭐 카페를 가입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발품 판단지 해가지고, 예. 네, 그런 쪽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어떻게 좀 생각 정리가 되었습니까? 생각 정리가. 아니 저분 지게차도 근데 그 물류 쪽 지게차는 좀 일을 잘해야 돼요. 이게 일을 많이 잘해야 됩니다. 근데 개인 택시도 좀 레드오션 될 것 같아요. 경기가 안 좋으면 개인 택시도 많이 안 탈 것 같아요. 이게. 예. 개인 택시도 좀 거품 심하거든요. 이게. 왜냐하면 개인 택시가 돈 낸다 하니까 사람 다 뛰어드는 거야. 이게. 영끌해가지고 개인 택시 비싸잖아요. 이게. 인천은 제일 비싸, 인천이 제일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. 개인 택시 비용이. 면허증 비용이. 근데 이 개인 택시 좀 봐야 됩니다. 장기를 봤을 때. 타는 사람이 많아야 돈이 되는 건데 앞으로 타는 사람이 늘어날지 아니면 줄지 봐야 됩니다. 근데 내가 봤을 때 줄 것 같아 이게. 택시비도 아까운 사람도 많잖아요, 여러분. 그리고 우리가 밤늦게까지 술 안 마시면 늦게 택시 잡을 일도 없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우리 집 밖에 안 나가면 뭐 택시 탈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정리하자면 그렇습니다. 본인이 운전 쪽 일을 선택하는 거. 운전 쪽 일. 그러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게 일단 뭐 편의점 납품기사, 그리고 어, 탱크로리 또는 이제 약품차 기사, 그리고 버스기사. 이렇게 추천드립니다. 예. 이분이 바로 일할 수 있습니다. 일종 대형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한 가지 추천드리면 화물운송 자격증 따세요. 예, 요거 따요. 시간 날 때 님이 지금 따야 되는 거 있잖아요. 추천드릴게요. 예, 화물 운송 자격증 하고 버스 운전자 자격증 요거 따요. 요거 어렵지 않아. 님 정도 딸 수 있어. 요거 따가지고 버스 기사 일할 수 있을 만한, 예, 이런 화물 일할 수 있을 만한 조건을 갖춰놔요. 당장 일할 수 있도록. 요거 따요. 요거. 요거는 어렵지 않을 거야. 됐죠? 그럼 간단해졌죠, 이게? 예, 요렇게 하는 게 저는 좀 낫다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좀 정리가 되었습니까? 도움이 되셨나요? 예. 아무튼 이렇게 해보시기 바랄게요. 예. 뭐 제가 중간에 좀 팩폭해 쓴소리해서 죄송한데 현실을 알아야 되니까. 본인 현실을 너무 모르다 보니까 제가 답답해서 얘기한 겁니다. 뭐 기분 나빠서 얘기한 거 아니에요. 혹시나 기분 나빠도 죄송합니다. 예. 그래서 이런 쪽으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운전 쪽은 분명히 자리가 있을 겁니다. 자리가 있어. 예. 뭐 개인 채무가 있는 건 아니죠. 예. 그래서 자꾸 내가 안 되는 거 있잖아요. 예. 안 되는 거 자꾸 붙잡지 마시고요. 되는 거 잡아요. 되는 거. 예. 제가 봤을 때 님이 뭐 펜대 굴려서 뭐 이렇게 이제 와서 공부하는 거 안 돼. 운전은 보니까 이분이 그래도 기분 이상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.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. 이분이 그 전에 운전을 했던 사람이에요. 제가 이거, 이거 왜 추천드리냐면 이분이 그 전에 큰 차로, 큰 트럭으로 운전했던 사람이에요. 오랫동안 했던 사람이에요. 예. 아예 핸들을 안 잡아본 사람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하면 금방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얘기한 겁니다. 그리고 일정 대형도 가지고 있고. 이분이 큰 차로 운전을 이 년 반 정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적게 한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지금 놀기 직전까지 했기 때문에, 예, 운전 쪽은 금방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분이. 아무튼 뭐 제가 한 말이 좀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. 예, 도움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내년에 꼭 이쪽 분야로 취업하시기 바랄게요. 잘 적응하시고 아시겠죠? 오늘 사연 감사합니다. 자, 이상으로 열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